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맥스수리논술TV의 전성식 원장입니다. 오늘은 수리논술로 대학가기 시즌4의 3탄으로 의학계열과 더불어 요즘 가장 인기 절정에 있는 약대 논술 전형에 관해서 2025학년도에는 어떤 대학들이 어떻게 선발하는지를 칼라풀한 도표를 통해서 명쾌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화면 보시죠. 자, 2025학년도 약학계열 논술 전형에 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시대학입니다. 11개 대학에서 90명을 선발하고 부산대 10명, 고려대 세종캠퍼스 5명은 지역인재 전형으로 선발합니다. 2023학년도에 67명, 2024학년도에 81명으로 9명이 올해 증가했고 앞으로도 논술 전형 실시 대학이 점점 늘어날 것으로 예상을 해 봅니다. 그 다음에 주요 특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숙명여대와 아주대가 약학계열 논술 전형을 신설했습니다. 올해도 역시 경쟁률이 상당히 높을 것으로 예상을 해보고 약학계열도 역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수능 최저 기준을 통과했을 때 실질 경쟁률은 대폭 하락하기 때문에 특히나 약학계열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의 통과 여부가 또 다른 합격의 변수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연세대, 성균관대, 이화여대, 경희대, 고려대 세종캠퍼스가 논술고사 성적 100%로 선발하고 나머지 대학들은 학생부를 반영하긴 하지만 실질적인 영향력은 그리 크지 않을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올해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에서 수학 영역의 선택 기준을 대폭 없앤 대학들이 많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 과학논술 포함 대학은 이제 약학계열은 경희대만 남아 있습니다. 자, 다음 화면 보시죠. 2025학년도 약학계열 논술 전형 첫 번째 파트입니다. 자, 먼저 카톨릭 대학입니다. 8명을 선발하고 작년하고 인원수는 변동이 없습니다. 논술 80%, 학생부 20%가 포함되어 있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국수 0과 세기합 5등급 이내로 과탐은 잘 본 거 하나만 반영하면 되고 수학 과목은 제한을 뒀습니다. 미적분 또는 기하를 선택해야만 됩니다. 자, 시험은 수리논술만 보고 작년도 경쟁률은 288.5대 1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약학계열에서 가장 많이 선발하는 중앙대학입니다. 25명을 선발하고 논술 70에 학생부 30%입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국수 0탐 4개합 5등급 이내로 수학과 탐구 영역에서는 제한을 두지 않았습니다. 자, 수리논술만 시험을 보고 경쟁률은 176.56대 1입니다. 다음으로 성균관대입니다. 5명을 선발하고 모집 인원은 작년과 변동이 없습니다. 논술 100%로 선발하고 국수 영탐탐 세기합 5등급 이내로 수학 과목에서 미적분 또는 기하로 제한을 두지 않았습니다. 시험은 수리논술만 보고 경쟁률은 580대 1로 약대 논술 전형 최고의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자, 다음으로 연세대학교입니다. 5명을 선발하고 역시 모집 인원은 작년과 변동이 없습니다. 논술 100%로 선발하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없습니다. 시험은 과학논술을 폐지했기 때문에 올해부터 수리논술만 실시합니다. 경쟁률은 150.6대 1로 연세대는 올해 과학논술을 없앴기 때문에 작년도보다 경쟁률이 상승할 것으로 예상을 해봅니다. 다음 화면 보시죠. 2025학년도 약학계열 논술 전형 두 번째 표입니다. 먼저 경희대입니다. 선발 인원은 8명을 뽑고 역시 작년과 변동이 없습니다. 논술 100%로 선발하고 국수 영탐 세계합 4등급 이내이고 수학과 탐구 영역에 제한을 두지 않았습니다. 시험은 수리논술에다가 과학논술을 실시하는데 물리화학, 생명과학 중에서 한 과목 택해서 시험을 보면 됩니다. 경쟁률은 176.5대 1이었습니다. 동국대입니다. 역시 5명으로 모집 인원은 작년과 변동이 없고 논술 70%에 학생부 30%가 포함되어 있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국수 영탐 세기합 4등급 이내이고 수학 또는 과학이 반드시 포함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시험은 수리논술만 실시하고 경쟁률은 324.4대 1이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고려대 세종 캠퍼스입니다. 모집 인원은 10명이고 5명은 지역인재 전형입니다. 논술 100%로 선발하고 작년에 논술이 70%가 들어갔는데 올해 논술 100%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국수 영과 세계합 5등급 이내로 수학은 미적분 또는 기하를 선택해야 되고 과탐은 두 과목 평균입니다. 논술 유형은 수리논술만 시험을 보고 경쟁률은 302.33대 1이었습니다. 부산대 지역인재 전형입니다. 10명을 선발하고 논술 70%에 학생부 30%가 들어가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국수 영과 세기합 4등급 이내로 수학은 미적분 또는 기하를 선택해서 봐야 되고 과탐은 잘본고 한 과목을 반영합니다. 시험은 수리논술만 보고 경쟁률은 76.4대 1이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화여대입니다. 모집 인원은 5명으로 작년과 변동이 없습니다. 논술 100%로 선발하고 수학과 탐구 영역에 제한을 두지 않았고 작년에는 4개 합 5등급 이내였는데 올해는 4개 합 6등급 이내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조금 완화되었습니다. 시험은 수리논술만 보고 경쟁률은 489.2대 1이었습니다. 다음 화면 보시겠습니다. 자, 2025학년도 약학계열 논술전형 세 번째 표입니다. 올해 두 개 대학은 신설한 대학입니다. 숙명여대는 4명을 선발하고 논술 90에 학생부 10%가 들어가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국수 영탐 세기합 4등급 이내로 수능 최저학력 기준에 반드시 수학이 포함되어 있어야 합니다. 시험 유형은 수리논술만 봅니다. 올해 신설한 아주대는 5명을 선발하고 논술 80에 학생부 20%가 들어가고 국수 영탐 세기합 5등급 이내입니다. 시험 역시 수리논술만 실시합니다. 자, 의학계열과 더불어 약학계열도 작년과 같은 불수능에 대비하기 위해서라도 논술 대비를 미리미리 준비하는 것이 여러분의 합격률을 높일 것 같고, 수능에 올인하다가 만족스럽지 못한 6월이나 9월 모평 결과를 보고 시작하는 것보다 수능 준비와 같이 병행하는 현명함이 여러분들의 합격을 위한 지름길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알찬 정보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맥스수리논술TV의 전성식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